노부부가 있었는데 30년 한 번도 안 싸웠대요. 그래서 이분이 은퇴하시는 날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보내셨냐고. 남편하고 약속을 했대요. 당신이 화가 나고 섭섭하면 산책을 하고 아내는 앞치마를 거꾸로 입고 설거지를 하기로 했대요. 그래서 그렇게 몇 번 하신 적은 있으세요? 그랬더니 남편은 하루에 3번 산책을 했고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치마를 거꾸로 입고 설거지를 했어요. 인스타에 그 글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엄마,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엄마가 이러는 거예요. 네가 내 말 들으려니냐? <laughs> 알아서 해, 이년아. 밥이나 잘 처먹고. 너무 센 거예요, 이 문구가. 야, 이거 정말 세다. 그 말이 맞아요. 그 엄마가 얼마나 지혜로워요. 딸을 알죠. 네가 내 말을 들려 있냐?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년아. 야, 이렇게 짧게 인생을. 근데 어느 날 보면 뭔 줄 아세요? 자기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내가 없어진 사람이 있다고요. 말을 하도 잘 듣다 보니까, 환경의 말을 하도 잘 듣다 보니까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다고요. 상황이 달라지고 나이가 먹고 환경이 바뀌니까 내 안에 있는 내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가 안 들린다고요. 그러니 그때 돈이 없잖아요. 그럼 정신병이 안 와요. 왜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근데 그때 돈이 있고 환경이 어느 정도 안정되잖아요. 그러면 정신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돈이 있어서 생긴 게 아니에요. 돈이 있으니까 이제는 쫓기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있었던 문제가 드러난 거예요. 그럼 저는 뭘 했나 봤거든요. 일단 아프면 그냥 이렇게 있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지도 마세요. 그냥 이렇게 있으면 알아요, 다. 그냥 하지 마, 울려고 하잖아, 씨. 그렇죠? 그렇죠. 아, 좋아, 좋아, 그거 좋다. 우후! 자, 웅크려 있어요, 여러분. 그냥 아프잖아? <laughs> 웅크려. 그냥 동굴에서 그냥 이러고 있어.
그냥 그러고 있어요, 그냥. 뭘 여기에서 갑자기 자기의 삶을 구원하려고 하지 마세요. 안 돼, 이미. 내상이 너무 심하니까. 그때는 그냥 자기만의. 강영욱 그분 아시죠? 제가 그분 강연, 아니 그냥 토크하는 걸 봤어요. 유퀴즈에 나와서. 제가 왜 본 줄 아세요? 저도 유퀴즈 나갈 때 준비하려고. <laughs> 근데 그래서 이제 유퀴즈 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보려고 계속 유퀴즈를 봤어요. 근데 또 유퀴즈가 또 재미난 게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유퀴즈를 보는데 그러는 거예요. 처음 본 개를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개한테 좀 이제 우리가 예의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먼저 견주한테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제가 좀 이렇게 손 내밀어 봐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개가 괜찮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개가 이 사람한테 호감이 있으면 이렇게 냄새를 맡거나 물어버릴 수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막 한국에 옛날에는 막 개를 보면 이게 그 에티켓을 모르면 개가 지나가는데 막 견주한테 허락도 안 받고 이게 이런 걸 한다는 거예요. 개가 아유 귀엽다 이거 이런 거를. 근데 개 입장에서 그런 거 싫어한다는 거예요. 아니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자기 그냥 길거리에서 <laughs> 만났는데 그렇잖아요. 사람도 나 누군지도 모르는데 저 아줌마가, 개는 그렇게 막 사람이 그렇게 해주는 것보다도요, 그 사람, 개라는 게 사람 옆에 자기 견주나 좋아하는 사람 옆에 그냥 가만히 있고 있는 걸 되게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의 성격에 따라서 어떤 애는 살을 이렇게 대고, 그리고 또 어떤 애는 견종에 따라서 또 쓰다듬어 주면, 기본적으로 이 안정감 이걸 좋아하지 뭐 이렇게. 그 얘기가 저한테 확 들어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깊은 곳에서 원하는 게 무엇인가? 대단한 이벤트를 해주는 거? 아니다. 대단히 사랑한다고 쓰다듬어 주는 거? No. 그것도 순서가 있어요. 그의 옆에 있어주는 거라는 거죠. 안정감 있게. 그때 좋으면 걔는 살을 대려고 하겠죠. 그때 더 좋으면 배를 까요. 신뢰의 의미로. 그쵸? 그때 배를 만져주면 지리는 개도 있죠. <laughs> 에? 개의 마음이 아니라 인간의 영혼과 너무 닮은 거 아닌가. 여러분, 우리가 갱년기가 오고 사춘기가 오면 제일 먼저 그냥 우리가 우리 옆에 이렇게 있어주는 거죠. 그래, 얼마나 힘들었겠니? 너 좀 쉬어라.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응? 아플 때 너무 잡수려고 하지 마세요. 포유류 중에 아플 때 처먹는 건 인간밖에 없대요. 모든 포유류는 일단 금식이래요. 아프면. 근데 사람은 아프면 잘 먹어야 낫는다. 야, 먹어 이년아. 너 잘 먹어. 잘 먹어야 돼. 아플수록 더 먹어. 그러니 정답은 아니지만 마음이 아플 때 일단 아, 좋은 얘기 듣고 용기 내야지. 저는 비추요. 일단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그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을 내가 알아주는 게 좋다. 그래, 나에겐 이 시간이 필요해. 이걸 모르잖아요? 그 공간이 불안해져요. 그 시간이 불안해요. 그러니 알아주는 것 자체가 엄청 큰 힘이다. 그래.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은 그 알아줌으로, 그 반복으로 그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가만히 있으라는 게 그냥 그럼 강사님 이게 어떻게 하라는 말이에요? 그냥 이렇게 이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여러분을 고요하게 만드는 사람이나 시간이나 장소나 인물이나 컨텐츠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을 생각 없이 가만히 있게 해주는 그게 있을 거예요. 그게 종교일 수도 있고 책을 읽는 것일 수도 있고 자연에서 상추를 기르는 것일 수도 있고 산책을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산에 오르는 것일 수도 있고 다양해요. 그냥 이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 이거 엄청 중요한 얘기예요. 자기의 동굴로 들어가라는 건 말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자기를 평온하게 하고 생각을 없게 하는 자신만의 그 무엇이 있어요. 그곳을 찾아내는 게 관건이에요.
강사님, 저는 그런 걸 알고 있어요. 제가 힘든 날 그 장소, 그 사람이나 그것과의 만남을 가지면 전 그렇게 돼서 조금 기본적 치료가 되는 것 같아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머니는 어떤 거예요, 그게? 정원에 나가서 풀을 뽑는 거. 어머니, 제 제주도에서 어머니의 정신을 많이 치료할 수 있거든요. 제가 대문 비밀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어머니 힘들 때마다 가서 어머니의 영혼의 잡초를 뽑아버려 주세요. 너무 잘 맞다, 저하고 사대가 어머니. 아, 어머니네 또 많아요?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아, 남편분하고요? 네, 남편분 때문에 뽑은 건 아니죠. 맞네요, 맞네요. 아니죠라고 하니까 이렇게 너무 엘레강스하시다. 교양 너무너무 넘치시고 그런 거 절대 말 안 하고 그냥 남편 다 이렇게. 미국에 이민 가가지고 아이들 엄청 잘 키워놓은 노부부가 있었는데 30년 한 번도 안 싸웠대요. 그래서 이분이 은퇴하시는 날 물어봤어요. 어쩜 이렇게 미국 이민사회 힘든데 애들 이렇게 잘 키워놓고 그냥 서로 싸우는 거 저기 울타리 밖으로 나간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보내셨냐고. 후배들한테 노하우 좀 소개하시라고. 자기네가 젊은 나이에 미국에 이민 와서 남편하고 약속을 했대요. 당신이 화가 나고 섭섭하면 당신은 산책을 하고 아내는 앞치마를 거꾸로 입고 설거지를 하기로 했대요. 그럼 이제 알아보는 거예요. 남편이 계속 산책을 하면 남편이 좀 뭐 기분이 안 좋고 화가 나고 그런 게 있나? 아내가 앞치마를 거꾸로 입고 설거지를 하면 뭐 좀 내가 기분 상하게 했나? 그래서 그러면 미국에 오셔서 그렇게 몇 번 하신 적은 있으세요? 그랬더니 남편은 하루에 3번 산책을 했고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치마를 거꾸로 입고 설거지를 했어요. 지혜로우시잖아요. 지혜로우시다고요. 자극과 반응 사이에 공간이 있잖아요. 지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자기의 동굴이 아니다. 자기를 그렇게 만들어주는 내적이고 외적인 행위나 만남이 그것이다. 저는 그것이 뭔지 그 중에 하나 찾아냈는데요. 목욕이요. 근데 사우나는 좀 비싸잖아요. 목욕은 싸거든요. 그래서 지방에 갈 때 그게 이제 제 루틴이 됐어요. 그냥 옷 이렇게 그냥 추리닝만 입고 나와서 목욕. 그리고 두 번째는 하루에 팔굽혀펴기 50개 하는 거.
지금 느낌이 왜 그래요, 여러분? 왜 이렇게 못돼 처먹었어요? <laughs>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우리는 바다에 산다고 생각해요. 삶이라는 바다에, 인생이라는 바다에 사는 바다 생물 같아요. 근데 재미있는 건 바다에는 물고기만 사는 게 아니에요. 바다의 매우 깊은 곳에서도 살 수 있는데 물고기가 아닌 포유류가 있어요. 고래잖아요. 근데 고래가 엄청 큰 고래가 있어요. 향유고래, 흰수염고래. 근데 그런 애들을 제일 커요. 근데 걔네들의 새끼를 잡아먹는 바다의 생물이 있어요. 범고래거든요. 근데 나보다 빵이 엄청 큰 애를 잡아먹어요. 얘네를 어떻게 잡나 봤거든요. 놀라워요. 어떻게 잡아요? 얘네가 숨 쉬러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수면 밑에서 얘네를 자꾸 눌러요. 그러면 숨 쉴 타이밍을 못 찾잖아요. 그럼 얘는 숨 참고 다시 들어가잖아요. 그러다가 또 숨을 쉬려고 나올 거 아니에요. 범고래가 빠르잖아요. 집단으로 다니거든요. 그럼 또 거기에 가서 수면에서 얘 숨 못 쉬게 못 올라오게 해요. 숨을 못 쉬게 해서 죽는 걸 뭐라고 해요? 질식사라고 하잖아요. 공황장애 전 단계. 사람으로 치면. 여러분, 사람은 돈이라는 바다에 살고 자본주의라는 세상에 살지만 제가 보기엔 절대 물고기가 아닌 것 같아요. 사람은 마음에 숨을 쉬어야 되는 전 고래라고 보거든요. 그러려면 숨 쉬러 한 번씩 올라와야 돼요. 이 숨 못 쉬면 공황장애 걸리다가 질식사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숨을 쉬는지, 여러분, 고래가 숨 오래 쉬지도 않아요. 그렇죠? 보면은 한번 그냥 그 콧구멍 같은 거를 푹 하고 다시 들어가잖아요. 그 숨 한 번 쉬어야 삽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참아서 암에 걸리고, 너무 참아서 공황장애가 오고, 너무 참아서 갱년기가 길어진다면 우리는 한 번 정도 아주 잠깐이라도 숨을 쉬어야 됩니다. 제가 그리고 그 숨의 대표적인 게 뭔지 알아냈어요. 웃는 거더라고요. 뭐라고요? 미쳤나 봐, 진짜. 저하고 소개팅 왔어요, 지금? 미쳤나 봐. 계속 대답을 해, 진짜.
자, 제가 지금 이런 웃기는 행동을 할 때 여러분이 뭘 했어요? 웃죠? 웃을 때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근심이 있고 사고가 복합적으로 있으면 인간이 웃지를 못해요. 그쵸? 그러니까 웃을 때는 돌아보면 생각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웃으면서 막 이렇게 된다고요. 그때 우리는 별 생각이 없이 되게 어린아이처럼 돼요. 생각으로는 생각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근심해서 근심이 사라지면 근심할 일이 없다라는 문구가 있어요. 근심해서 근심이 사라지지 않아요. 생각해서 생각을 잡지 못해요. 이미 세상은 원칙대로 대부분 돌아가요. 바다의 조수의 간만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해가 뜨고 지는 거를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대부분의 사고는 염려예요. 몸은 여기 있고 정신이 어디에 가 있다는 헬라어예요. 그럼 염려하지 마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네 몸이 있는 곳에 네 생각이 있어, 이 뜻이에요. 근데 언제 그렇게 되냐? 좋을 때 그렇게 돼요. 이 사람하고 만났는데 좋을 때, 이 일을 했는데 좋을 때, 그때 인간은 몸이 있는 곳에 정신도 있어요. 숨을 쉬려면, 염려를 하지 않으려면 몸이 있는 곳에 정신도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생각으로 여기에 돌아오는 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우리 각자만의 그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찾아내는 게 여행의 백미. 여행은 그리스나 로마나 어디 스페인, 그게 여행이 아니라 거기에 가서 내가 언제 그런 상태에 이르는지를 찾아내는 그 경험. 그게 진짜 여행의 백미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그 숨을 쉬는 곳을 찾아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건 일상에서. 제가 10년, 15년 전에 처음으로 정신에 문제가 있었을 때 프랑스, 이태리, 독일, 유럽의 수도원들을 계속 돌아다녔거든요. 6개월에 한 번씩. 5년 하니까 깨달음이 오더라고요. 절절하게 느낀 거예요. 베를린 근처에 있는 그 시골에서 영어를 모르면 외국은 그만 나오자였어요.
한국에도 좋은 데는 <laughs> 많다. 알아야 면장을 한다. 영어를 모르면 외국 나와도 까막눈이야. 오히려 모르면 더 위험해요. 그러니 내 일상에서 그걸 찾아내자. 여러분 너무 멀리 가서 찾지 말고 여러분이 가실 만한 범위 안에서 할 만한 경제적인 상황에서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거를 찾아내셔서 사춘기든 갱년기든 모두 잘 지났으면 좋겠어요. 삶에 불청객이 올 때 계속 드리는 말씀이고 저에게도 제가 하는 말이지만 살다 보면 꼭 불청객이 찾아와요. 우리는 그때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런 재수없는 일이 벌어지지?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져? 너무 이해가 안 되고 화가 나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당연히 그렇죠. 근데 불청객이 찾아올 때 귀한 손님처럼 오히려 더 대접을 해주래요. 그러면 우리에게 선물을 주고 떠난대요. 그 선물의 이름은 인격. 그러니까 나이가 먹을수록 어머, 그분 너무 인격적이야. 그러니까 20대나 10대 애들한테 야, 걔 너무 똑똑하더라. 이번에 피아노 너무 잘 치는 한국 친구 나왔잖아요. 걔 너무 똑똑하더라. 어쩜 어린 나이에 그렇게 똑똑하니? 이건 칭찬이죠. 10대, 20대. 30, 40대가 되면 너무 인격적이지 않아? 그 언니? 50, 60대가 되면 야, 그분은 진짜 사람이 덕이 있으시더라. 70, 80대가 되면 야, 그분은 진짜 어른, 어른. 우리 집안 어른. 우리 지역사회 어른. 이게 칭찬인데 50, 60, 70대가 됐는데 똑똑하시더라고. 칼 같아. 그 언니는 참 한치의 오차가 없어. 이건 지금 욕을 처하는 거잖아요. 나이 먹었다고 어른이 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먹었다는 건 고난을 많이 경험했다는 건데 그 고난을 귀한 손님처럼 대접해 주니 삶이 그분들에게 선물을 주고 간 거죠. 인격적이고 어른스럽고 되게 덕이 있으시고 참 둥글둥글하게 그분 옆에 있으면 편안해 뭔가 마음이. 나도 그 언니처럼 나이 먹었으면 너무 좋겠더라. 이런 거 해야 되는데 그냥 계속 안티에이징이나 하고 그냥 안티에이징이 아니라 웰에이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나이를 잘 먹는다는 거는 불청객을 손님처럼 대접하는 거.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들이나 그런 모임들이 필요한 게 힘이 있어야 대접하니까.
내가 힘이 없는데 어떻게 불청객을 대접해요? 나 못하지. 그러니 어딘가로부터 힘을 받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즐기려면 배우고 익혀라. 한국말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소통을 다 잘하는 게 아니죠. 너무 기본적인 것이어서 우리가 신경 쓰지 못했던 말하기, 이것은 삶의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고 관계 맺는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낳는 아주 중요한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은 행위인데요. 우리의 부모나 때로는 우리의 선배로부터 배우지 못했다면, 그리고 제도권 교육에서 배우지 못했다면 얼마든지 배우고 익혀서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의 김창옥의 강연이 레스토랑에서 김창옥 셰프가 만든 요리를 여러분에게 대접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면, 지금 이 클래스는 제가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 어디에서 식재료를 가져오는 건지, 어떤 마음으로 요리에 임하는지를 여러분에게 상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창옥의 소통 스피치 클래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바시랜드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